안녕하세요. 잡담하는 게임 채널의 뮬입니다. 저는 지금 자고라스산 방책 앞에 나와 있습니다. 왜 갑자기 여기서 망부석처럼 앉아있느냐? 최근에 한창 캐릭터 밸런스 문제, 레이드 난이도 문제, 최종 보상 문제 등으로 많이 시끌시끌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로아에 잠깐 현타가 와서 휴식을 취하기는 개뿔 일주일 내내 일숙하랴 레이드 돌리라 바빠 뒤질 것 같아요. 그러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야한 냄새 맡고 싶다. 그래서 오늘은 자고라스산 방책 앞에서 방책 부수는 것을 도와주며 모코코를 주우러 오는 모코코를 핥아 먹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크라시아에 존재하는 통곡의 벽은 자고라스산 말고 한 곳 더 존재하는데 그곳은 바로 욘대륙에 있는 미완의 정원 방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고라스산 방책 앞에서 6시간, 욘대륙의 미완의 정원 방책 앞에서 6시간, 총 12시간 동안 모코코들이 방책을 부수는 것을 도와줘 보겠습니다. 근데 방책을 부수러 가기 전에 사전 준비가 조금 필요한데 먼저 방책을 부술 캐릭터를 지정해줍시다. 핸드거너 대현이나 기상술사같이 타수가 많은 캐릭이면 금상첨화겠죠? 저는 수라결로 방책을 빠르게 조질 수 있는 브레이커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더 빠르게 스킬 쿨을 돌리고 더 빠르게 수라결 아덴을 쌓기 위해 극신속의 끝마 2, 최적화 훈련 1, 무마 2를 찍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브레이커는 마나를 안 쓰는데 이 새끼 무슨 생각으로 끝마랑 무마를 찍었는지 의문이네요. 브커처럼 마나를 안 쓰는 캐릭이라면 최적화 훈련과 타이밍 지배를 찍으시면 됩니다. 장착 각인으로는 각성, 전기흡수, 번개의 분노, 마나의 흐름 넣어주고 수라결 아덴을 채워줄 각성 물약과 방책을 불태워줄 화염수류탄까지 챙겨주면 준비 완료입니다. 그럼 이제 방책을 조지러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자고라스 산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오자마자 기분 좋은 향기가 아주 풀풀 풍기네요. 모코코들에게 모카인도 받았으니 저도 보답을 해야겠죠?
우와. 와다다다다다다.
들어가가.
고마워요. 고수 브레이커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첫 번째 모코코를 맛깔나게 맛보고 곧이어 두 번째 손님이 찾아옵니다.
한 분 섭외 완료.
이번 손님은 지원군까지 부르시고 아주 준비된 분이시네요. 저기요 인파님, 길드 이름도 원탁이 기사인데 그거 부르는 김에 나머지 기사 12명도 불러주시면 안됩니까? 저도 모코코 아닌 사람까지 부셔주는 건 귀찮은데.
오 선생님. 같이 부시죠.
이거 왜 부셔요?
아네. 모코코 3개, 추릅. 오. 선생님들. 같이 부셔요. 오셨다. 감사합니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 맛에 이거 하지. 그런데 안타깝게도 도중에 이탈표가 나오고 맙니다. 안돼 모코코 워로드 가지마. 한 명 폐사했어. 아, 우리 모코코 워로드가 견디지 못하고 빤스런을 했네요. 딱 1분만 더 때렸으면 끝났는데 말이죠. 모코코 한 분이 포기한 건 아쉽지만 그렇게 두 번째 손님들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손님, 네 번째 손님들까지 보내드리고 잠깐 변기격돌하러 화장실에 갔다 왔는데 웬 공룡 두 마리가 생겨났습니다. 알고 보니까 시청자분들이더라고요. 아니 오늘 방송도 안 켰는데 어떻게 알고 찾아왔대? 찾아온 건 감사하긴 한데 감사한 건 감사한 거고 왔으니까 일해야겠지? 그렇게 공룡탈 알바생 두 명을 고용했습니다.
아닝, 얼마나 없는 거야, 모코코?
어이 거기 알바생들 조급해하지 말고 좀 기다려봐. 원래 이런 건 다 인내심 싸움이라고. 진득하게 있다 보면 손님들 온다니까?
어라. 잘못 들어왔네. 즐김즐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에서 튀어나올 줄은 나도 몰랐는데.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우리 알바생들에게도 첫 번째 손님이 찾아옵니다.
오, 드디어 일할 시간인가?
그렇게 알바생들의 첫 손님을 무사히 보내주고 다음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니 저 사람 왜 자꾸 안에서 튀어나와?
물음표? 선생님, 또 계셔요? 아니, 크크크크크.
뭐하고 계시나? 궁금하잖아요.
얘기를 조금 나눠보니 이 바드님도 전날에 방책 부수는 걸 도와주다가 안에 갇혔다고 하시네요. 그럼 갇힌 김에 하루 더 하셔도 상관없겠죠? 그렇게 알바생들이 3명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우리 알바생들 모코코 기다리는 게 많이 심심했는지 슬슬 구걸 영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가지마. 여기 안에 모코코 씨앗 있는데?
모코코 먹을 사람. 오, 가볼까?
그렇게 우리 알바생들은 3명의 모코코들에게 모코코 강매를 성공합니다.
문이 닫힙니다.
비상! 모코코 폐사하려고 한다. 초비상! 빨리 부셔! 다행히 모코코들이 폐사하기 전에 금방 또 부셨습니다. 아유, 모코코 먹이기 힘드네. 그렇게 3명의 모코코들을 떠나보내고 저희를 도와주던 바드님도 모코코 한 명을 더 도와준 후 떠나셨습니다. 시간도 늦었으니 딱 한 명만 더 도와주고 오늘은 영업을 끝내야 될 것 같네요. 오, 뭐야, 금방 왔네? 안녕하세요? 혹시 모코코 드실래요?
윤기 출몰 지역인가요?
아, 시청자였어요. 그래서 모코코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난 이미 먹었지롱.
아, 털!
The next day.
자, 이제 2일차 영업 시작합니다. 어제 하루 종일 자고라스 산에서 죽치고 있었으니까 오늘은 욘대륙의 미연의 정원 방책 앞에서 모코코들을 도와줘 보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미연의 정원 방책이 자고라스 산 방책보다 약한 걸로 알고 있는데 과연 혼자 방책을 벗었을 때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테스트해봤습니다. 그 결과 17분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난번에 혼자서 자고라스 산 방책을 부쉈을 때 37분이 걸렸는데요. 확실히 미연의 정원 방책이 더 약한 듯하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2일차 영업을 시작할 건데 문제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미연의 정원은 욘대륙에 있습니다. 근데 욘대륙 위치가 구석에 처박혀 있기도 하고 자고라스 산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90%가 수익 유저들인데 욘대륙은 중후반부 지역이라 사람들이 없어요. 30분을 기다리고 1시간을 기다리고 2시간을 기다려도 사람들이 없다고요. 미연의 정원 방책 정상 영업합니다. 제발 와주세요. <laughs> 결국 욘대륙에서는 모코코를 만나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미완의 정원 방책 영업은 포기했습니다. 대신에 남은 시간 동안 다시 자고라스 산에서 영업을 시작했어요. 그래 이게 모코코 맛이지. 그렇게 모코코랑 단둘이서 방책을 부수고 있었는데 어제 왔던 알바생이 고맙게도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지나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코코를 먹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엄청 단단하네요. 이거 깨지긴 하나요?
비상! 또 비상! 저기 또 폐사하려고 한다. 비상!
근데 이분 유튜버 아니신가?
어머, 안녕하세요. 여기서 알아보시는 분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어머, 방책도 부서질 줄은 몰랐는데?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손님들을 보내고 다음 손님이 올 때까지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이번엔 막 자고라스 산에 도착한 모코코가 로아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아무튼 열심히 키워볼게.
모코코 화이팅!
우리 같은 뉴비가 모코코인 거야?
네, 뉴비를 모코코라고 해요.
목표를 포착했다.
모코코님 여기 방책 보시면 안에 모코코 있는데 같이 먹으실?
영입하시네 키읔.
쉿.
방책이 뭐임?
오케이, 걸려들었어. 그렇게 모코코를 유인하는데 성공합니다.
이거 울타리 보시면 안에 모코코 3개를 먹을 수 있어요.
안에 있는 모코코라는 건 뭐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거요.
너네도 못 부시는 걸 내가 어떻게 부시니?
같이 보시는 거예요.
파티 좀 해줘.
좋아 좋아. 같이 팹시다.
내가 백날 부숴도 안 되겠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국룰 채팅 올라옵니다.
이거 오늘 안에 깨져.
혹시 이번에도 모코코가 도망가지 않을까 걱정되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웬만한 티발롬이 아닌 이상 옆에서 이렇게 열심히 패고 있는데 도망가는 사람 못 봤어요.
형들 이거 캐면 얼마나 좋은 거 나와? 나 처음이라 잘 몰라서 질문해봐.
안에 모코코라고 수집할 수 있는 거 있는데
모코코는 나 아니야.
뉴비를 모코코라고도 하고 안에 있는 스무도 모코코라고 해요.
착용 장비가 있는 게 아니라 뭐? 일단 보면 알겠지. 그나저나 자기는 이것만 하는지 니까지 맞췄네?
이걸 위해 만든 닉네임.
하루 종일 이거만 끼?
아니요, 유튜브 영상 뽑을 때만 하는. 아무튼 방책을 조졌습니다.
자기는 왜 안 왔어?
저는 이미 먹었어요 크크.
어깨 나가요.
위에 스퀘어 홀 타면 돼요.
저장 안 했는데.
그러면 그전 맵에 있는 스퀘어홀 타고 나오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두 모코코를 보내고 영업도 슬슬 막바지에 돌입하며 다양한 손님들이 찾아가는데요. 한 손님은 수줍게 저에게 명함을 흘리고 가셨고 토끼로 변신해서 염탐하고 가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이거 뭐야? 이 사람 아까 도와준 사람인데 왜 토끼로 변신하고 다니는 거야? 그렇게 마지막 손님을 보내드리고 이제 영업을 종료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뭐 이런 걸 다 주시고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손님에게 팁까지 받으며 자고라스산 방책 영업은 막을 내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산을 해보자면 제가 12시간 동안 도와준 사람들의 수는 총 32명이었고 이중 모코코의 수가 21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책을 부수며 사용한 각성 물약의 수는 352개였고 화염수류탄은 405개를 사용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자고라스산 방책 앞에서 모코코들을 핥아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